자, 팔백오십구 번 볼게요. 요거 영 만드는 값 영이고요. 요거 영 만드는 값 삼이니까 구간을 총 세 개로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영과 삼 사이에 있을 때, 세 번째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우린 삼 번이 제일 좋잖아요. 그대로 나오니까. 그대로 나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가 되고요. 이 엑스는 팔이 되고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연립하면은 당연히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사보다 크면 알아서 삼보다 크니까 여기서 나온 해, 해를 적을게요. 자, 두 번째 요 친구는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요렇게 써주면 되고요. 이 엑스 오른쪽으로 넘어, x 어디 갔니? 이 엑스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오 넘어가서 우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나오는데 영보다 작은 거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하고 연립하면 당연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답이 나옵니다. 이때는 이 x는 그냥 나오는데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죠. 이렇게. 그럼 얘하고 얘하고 지워지는데 삼이 오보다 큽니까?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게 나오면 여기 있는 모든 구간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가 여기에 있는 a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있는 b가 사가 돼서요. 둘을 더해주면 답이 삼이 되겠습니다.